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전현수 박사의 사마타 위빠사나 수행법 중에서 구십오 쪽 중립적인 이를 향한 자애 수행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중립적인 사람을 떠올리며 네 가지 문구를 이용해 자애 수행을 한다. 중립적인 사람이란 대개 얼굴만 아는 사람이거나 잘 알긴 하지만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사람이다. 주로 아파트 경비원이나 식당 주인처럼 얼굴은 알지만 잘 모르는 사람이다. 중립적인 사람에 대해 첫 번째 문구로 자애 수행을 한다. 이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하고 마음속으로 바라면 건강하고 행복한 얼굴이나 모습을 한 그 사람 모습이 떠오르는 게 보통이다. 자애 수행을 하기 전에는 중립적인 사람이었지만 자애 수행을 하면 더 이상 중립적인 사람이 아니다. 내가 행복을 빌어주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된다. 사실 내 범주 수행을 할 때쯤 되면 중립적인 사람은 물론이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도 없어진다. 단지 수행을 위해서 과거에 내게 중립적이었거나 싫어했, 싫었던 기억으로 남아있는 사람을 일부러 떠올리는 측면이 있다. 그런데 자애 수행을 하면 중립적인 사람이든 싫어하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소중한 사람으로 바뀐다. 이것이 자애 수행이 필요한 이유다. 첫 번째 문구를 수행하여 중립적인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으로 나에게 고정되고 그 모습에 내 마음이 완전히 집중되어 선정의 다섯 가지 요소가 뚜렷하면 초선정에 들어간다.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삼선정까지 들어가고 각각의 선정에 대해 다섯 가지 자재를 닦는다. 첫 번째 문구로 삼선정까지 경험하면 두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를 가지고 초선정부터 삼선정까지 경험한다. 내 경우에는 존경하는 사람이든 중립적인 사람이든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하는 마음을 기원하면 그 사람이 위험에서 벗어난 모습이 그 사람의 위험 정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났다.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의 경우와 같았다. 두 번째 문구가 끝나면 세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정신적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의 문장을 가지고 초선정에서 삼선정까지 경험한다. 이때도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에서와 마찬가지로 중립적인 사람이 환하게 웃는 모습이 되었다.
그 모습이 마치 사진처럼 고정되고 그것을 보고 있는 내 마음도 거기에 고정되어 선정 요소가 뚜렷하면 선정에 든다. 선정에 들면 마찬가지로 각 선정에 대해 다섯 가지 자재를 훈련한다. 세 번째 문구가 끝나면 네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신체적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의 문장을 마음속으로 간절히 빈다. 온전한 신체를 가지고 편안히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떠오르면 그것을 보고 있는 내 마음도 편안하고 행복하다. 그 모습이 명상 대상이 된다. 그 대상을 가지고 선정에 든다. 각 선정에 다섯 가지 자재도 훈련한다. 이렇게 열 사람 정도의 중립적인 사람을 대상으로 자애 수행을 한다. 다음은 미워하는 이를 향한 자애 수행을 읽어보겠습니다. 중립적인 사람에 대한 자애 수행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자애 수행을 한다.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사람은 다섯 사람 정도를 떠올리며 수행한다. 과거에 미워하던 사람이 어도 과거에 미워하던 사람이어도 되고 미워하지 않아, 않았으나 약간의 앙금이 있는 사람이어도 된다. 첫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이라는 문구로 미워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마음속으로 빈다. 건강하고 행복해진 그 사람의 모습이 별 어려움 없이 내 앞에 나타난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기분이 좋고 행복해진다. 그 모습이 고정되고 내 마음이 오로지 그 대상에 집중되면 선정에 들어간다. 초선정부터 삼선정까지 들어가고 각 선정에 대해 다섯 가지 자재를 훈련한다. 첫 문구가 끝나면 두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위험에서 벗어나기를 이라는 문구를 가지고 삼선정까지 닦는다. 각 선정에 다섯 가지 자재도 닦는다. 두 번째 문구에 이어 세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정신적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라는 문구를 가지고 삼선정까지 닦고 각 선정에 다섯 가지 자재도 닦는다. 네 번째 문구인 이 사람이 신체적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라는 문구를 가지고 삼선정까지 닦고 각 선정에 다섯 가지 자재도 닦는다. 한 사람에 대한 자애 수행이 끝나면 나머지 다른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애 수행을 한다. 균형을 이룬 상태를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여 네 종류의 사람에 대해 네 가지 문구로 자애를 닦고 그 네 부류의 사람에 대한 자애가 똑같아지면 자애의 마음이 균형을 이룬 것이다.
네 부류 중 어떤 한 사람에게 더 자애가 가지 않고 네 부류의 사람을 향한 자애가 똑같아진 이 상태를 우실라 스님은 균형을 이룬 상태라고 표현했다. 이 균형을 이룬 상태에 대해 청정도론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다. 거듭거듭 자애를 닦으면서 자기 자신과 좋아하는 사람과 중립적인 사람과 미워하는 사람이라는 이 네 가지의 사람에 대해 평등한 마음을 성취하면서 한계를 부수어야 한다. 만약 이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중립적인 사람, 미워하는 사람과 함께 넷이서 한자리에 앉아 있을 때 강도가 와서 존자시여 한 명의 비구를, 한 명의 비구를 저희들에게 주시오라고 말한다. 그 이유를 물은즉 그 사람을 죽여 목에 피를 뽑아서 제사 지내고자 하오라고 대답한다. 그때 이 비구가 아무개나 아무개를 잡아 가기를 하고 생각한다면 한계를 부수지 못했다. 만약 이 세 사람은 잡아가지 말고 나를 잡아가기를 하고 생각한다 해도 한계를 부수진 못한 것이다. 왜 그런가? 잡혀가기를 바란 사람에겐 해로움을 원하고 나머지 세 사람의 이로움만을 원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네 사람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강도에게 줄 수 없다고 보고 자기와 그 세 사람에 대해서 평등한 마음을 일으킬 때 한계를 부순 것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모든 존재를 향한 자애수행은 파옥 전통의 자애수행에서는 이렇게 균형을 이룬 상태가 되면 모든 존재를 향해서 자애를 보낸다. 균형을 이룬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 먼저 나, 좋아하는 사람, 중립적인 사람, 싫어하는 사람 각각에 대해 네 가지 문구를 가지고 초선정부터 삼선정까지 선정에 든다. 그 후 균형이 이루어졌다고 판단되면 자기가 있는 지역에 있는 열두 종류의 존재를 하나씩 떠올려 가며 그 존재들에게 자애를 보낸다. 한 종류의 존재에 대한 자애 수행이 끝나면 다른 종류의 존재에 대한 자애 수행을 하는 식으로 열두 종류의 존재 모두가, 모두에 대해서 자애 수행을 한다. 그런 다음 지역을 넓힌다. 예를 들어 나는 강원도 어느 절에서 자애 수행을 할 때 처음에는 그 마을의 열두 종류 존재를 대상으로 했고 그 다음에 군단위, 강원도, 우리나라, 지구, 우주로 차례차례 범위를 넓혀가며 그 안의 열두 종류의 존재를 대상으로 자애 수행을 했다. 이와 달리 동서남북, 동남, 동북, 서북, 서남, 아래, 위의 십 방향으로 넓혀가며 자애 수행을 하기도 했다.
자애 수행을 하기도 한다. 열두 종류의 존재는 다음과 같다. 중생, 생명, 존재, 개인. 여기서 개인은 뿌드갈라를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몸을 가진 자, 여자, 남자, 성자, 범부, 천신, 인간, 마누사를 말합니다. 악도에 떨어진 자, 중생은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를 말하고 생명은 숨쉬는 존재, 존재는 태어난 존재이며 몸을 가진 자는 몸을 가지고 있어 쉽게 볼 수 있는 존재이고 악도에 떨어진 자는 사악처에 떨어진 존재를 말한다. 중생과 생명과 존재는 구별이 잘 안 될 수 있다. 자애 수행을 할 때 그런 존재를 마음속으로 떠올리면서 그 존재에게 자애를 보낸다. 자애의 마음이 균형을 이룬 다음에 모든 존재를 대상으로 하는 자애 수행은 다음과 같다. 처음에는 자기가 자리한 마을에 있는 열두 종류의 존재에게 하나씩 하나씩 주의를 기울인다. 그 존재에게 네 가지 문구로 자애를 보내며 각 문구로 초선정부터 삼선정까지 든다. 마을에 있는 존재에게 주의를 기울이면 해당되는 존재가 저절로 눈에 들어온다. 이 마을의 모든 인간이 이렇게 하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이 떠오른다. 악처에 떨어진 자라고 하면 아귀가 나타난다. 천신 하면 마을에 있거나 마을 위에 있는 천상의 존재들이 보인다. 마치 두더지 게임에서 한 두더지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 다른 두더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두더지가 나오듯이 그렇게 계속 해당 존재가 나에게 나타난다. 그렇게 나타나는 존재마다 자애를 보낸다. 내 경우 마을에 있는 열두 종류의 존재에게 자애를 보낼 때 그 존재들이 보였다. 눈을 감고 수행을 하는데 나무 위에 있는 목신이 선명하게 보였다. 나무 위에 걸터 앉은 목신, 목신이 나무마다 있었다. 우리가 그렇게 있었다면 분명히 떨어졌을 텐데 목신은 나무에 붙은 것처럼 편안하게 잘 있었다. 사람보다 큰 목신은 팔다리가 길었고 옷과 모자를 걸치고 있었다. 그렇게 목신을 보고 난 뒤에는 좌선이 끝나고 나무를 보면 목신이 눈에 보이듯 생생하게 느껴졌다. 눈에 보이는지 마음으로 보고 있는지를 는 불분명했다. 목신뿐이 아니었다. 나머지 열두 종류의 존재도 주의를 기울이면 보였다.
아이 정도 몸집에 슈렉, 만화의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를 말하죠. 슈렉 비슷한 형상을 한 아기도 보였다. 마을에서 멀지 않은 하늘에 앉아있는 존재도 있었는데 덩치가 엄청 컸다. 하늘에는 천신이 많이 있었다. 천신들은 옷도 용모도 모두 달랐다. 수행하는 천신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천신도 있었다. 천신도 천신이 된 배경이 달라 보였다. 현명, 현명하게 생긴 천신도 있었고 덜 현명해 보이는 천신도 있었다. 제석천이라는 느낌이 드는 천신도 있었다. 천녀도 보았다. 지상의 여자와는 달리 천녀에게는 어떤 모자람이나 부조와 흠이 없었다. 지옥의 중생은 가끔씩만 보였지만 그 존재는 확실히 느껴졌다. 이 경험을 한 후 그런 존재를 부인하지 않게 되었다. 나만 이런 경험을 한, 하는 것이 아니었다. 파옥전통 수행을 하는 한 도반도 자애 수행에서 모든 존재를 보는 경험을 했다고 말했다. 천신의 존재에 대한 언급은 니까야에도 있다. 마지마 니까야의 아나따 핀디카를 교개한 경을 보면 기원정사를 보시한 아나따 핀디카 급고독 장자, 급고독 장자가 죽은 후 천신이 되어 붓다를 방문하는 장면이 나온다. 그 다음날 붓다는 비구들에게 지난밤 어느 천신이 방문하여 이야기를 하고 갔다고 말한다. 이에 아난다가 그 천신은 아나따 핀디카 천신일 것입니다 하고 하니 붓다는 그렇다고 대답한다. 앙구따라 니까야의 가야경에서도 붓다는 여덟 가지 과정을 통해 천신들을 아는 과정을 언급하면서 천신의 모습, 천신의 소속, 천신으로 태어나게 된 업, 천신의 음식, 천신의 즐거움, 천신의 괴로움, 천신의 수명, 자신이 과거생에 그 천신들과 같이 살았는지 여부 등에 대해 완전히 알고 난 뒤에 비로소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이루었음을 세상에 선언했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온다. 무색계 선정을 경험하고서 존재의 영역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것보다 다양할 수 있음을 생각하듯이 자애 수행과 네 가지 범주 수행에서의 경험을 통해 나는 불교에서 말하는 육도 윤회의 존재 가능성을 생각해 보게 되었다. 그런 세계는 무턱대고 부정할 성질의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마을에 있는 열두 종류의 존재에게 자애를 보내는 수행을 모두 한 다음에는 마을보다 큰 군과 도 단위를 거쳐 나라 단위까지 지역을 확대하여 똑같은 방법으로 자애 수행을 한다.
내 경우 우리나라로 지역을 확대했더니 서울에 있는 가족과 고향에 계신 어머니, 집에서 키우는 개가 보였다. 그것을 보려고 의도하지 않고 단지 주의를 기울였을 뿐이지만 그 많은 존재들이 보였다. 그렇게 보이는 존재에게 자애를 보낸 다음 지역을 지구로 확대했더니 여러 나라의 존재들이 보였다. 그러다가 우주로 확대했는데 마치 우주에서 지구를 보듯이 지구가 점점 멀어져서 작게 보였다. 하늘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구는 까마득히 멀어져 나중에는 점처럼, 점처럼 작게 보였다. 하늘에는 많은 천신이 있었다. 하늘은 지구보다 훨씬 넓었고 거기에는 천상의 존재들이 많았다. 열두 종류 중에 성자가 있는데 성자에게 주의를 기울였더니 성자 대부분이 하늘에 있는 게 보였다. 지구에는 많지 않았다. 하늘에는 많은 성자가 있었고 성자 천신은 현명한 느낌을 주는 용모를 하고 있었다. 성자에게 자애를 보낼 때는 지구에도 갔다가 하늘에도 갔다가 했는데 이처럼 어떤 존재에게 자애를 보낼 때 그 존재가 있는 곳으로 이동했다. 심리투사를 멈추기. 보이는 모든 존재에게 자애를 보냈더니 내가 자애로 가득 차 있는 느낌이 들었다. 누가 나를 때려도 그 사람에게 자애를 보낼 것만 같았다. 누군가 내게 자애 수행을 할 때 여러 존재를 보면 무섭지 않느냐고 물은 적이 있다. 나는 수행을 하면 실상을 그대로 보게 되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진다고 대답했다. 어떤 존재이든 인과의 법칙에 따라 그런 존재가 되었고 고통을 받는 존재이고 우리가 자애를 보내야 하는 대상이다. 그렇게 보면 두려움이 없어진다. 사실 두려움은 어리석음에서 생긴다. 그렇게 생긴 두려움이 바깥 대상에 투사된다. 투사는 우리 쪽에 있는 것을 바깥 대상에 보내어 바깥 대상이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는 심리 방어 기제다. 예를 들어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가 자기를 유혹한다고 말하는 성적 욕망이 많은 남자가 있다고 치자. 이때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에게 그 남자를 유혹할 생각이나 의도가 없다면 그 남자가 느끼는 건 그 여자에게 투사된 자신의 성적 욕망이다. 우리가 일으키는 생각이나 감정은 투사인 경우가 많다. 그래서 자신에게 어떤 반응이 생기면 항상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자신에게 어떤 반응이 생기면 항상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마음을 보고 마음을 바꾸면 바깥 대상이 다르게 보이는 경우가 있다. 투사가 멈추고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기 때문이다. 그래서 불교 공부를 많이 한 어떤 정신과 의사는 불교의 핵심이 불치외상 자비반조라고 말했다. 바깥 대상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서 바깥 대상에 자신의 욕망이나 생각을 투사하는 것을 중단한 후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불교의 핵심이라는 뜻이다. 상당히 중요한 지적이다. 자애가 모든 존재에 대해 균형을 이루고 난 뒤 모든 방향의 열두 존재에 대해 자애를 보내는 수행이 능숙해지면 네 부류의 사람 중 한 부류의 사람만 골라 네 가지 문구를 통해 자애 수행을 하여 초선정부터 삼선정까지 도달한 후 모든 방향의 열두 존재에게 자애를 보낸다. 모든 방향의 모든 존재에게 자애를 보내는 수행을 하면 그 존재들이 점점 더 뚜렷해진다. 출발점이 되는 곳에 있는 열두 존재의 열두 종류 존재에 대한 네 가지 문구를 통한 자애 수행으로 얻어지는 선정과 그 후에 열 가지 방향으로 열두 종류의 존재에게 네 가지 문구를 통해서 자애를 보내면서 얻는 선정은 모두 합하면 오백이십팔 가지의 선정이 된다. 각자의 선정을 초선정, 이선정, 삼선정으로 나누면 선정의 수는 훨씬 많아진다. 이렇게 자애 수행을 하면 마음은 선정과 자애로 가득 찬다. 이렇게 자애 수행을 충분히 한 다음 연민 수행으로 넘어간다. 네, 사성제주의 음, 사무량심 중에서 첫 번째 자애 수행에 대해서 읽어보았고요. 내일은 연민 수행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러한 수행도 결국은 바로 보는 것, 있는 그대로 보는 훈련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